전라남도 순천의 마지막 하이라이트는 역시 한정식이 아닌가 싶은데, 아, 제가 이제 굉장히 기대하고 온 데인데 한번 <laughs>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정원도 아주 소박하게 예쁘고. 안녕하세요.
어서 오십시오.
아이고, 김석훈이라고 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알죠.
네네네.
선생님 팬이에요, 제가.
아, 네네, 감사합니다.
아, <laughs> 이쪽으로 오십시오.
아니, 순천 여행을 온다고 했을 때 제가 좀 찾아봤는데 가장 기대되는 곳이 바로 여기.
예.
굉장히 기대감을 갖고.
한정식집 들어가십시오.
네네네. 아, 네.
이게 옛날 집이 돼가지고 마루가 높아.
네. 아니, 건, 오, 건물이 꽤나 오래됐겠어요.
마루가 높아.
이것도 한옥.
이거 진지는 거진 백 년 됐습니다.
아, 네네네.
진지는. 예.
야,
진지가 백 년 됐고 식당은 한 칠십 년 가까이 육십팔 년 됐으니까.
식당만 하신 지가 칠십 년 되신 거예요?
음. 이게 가정집이었는데 이게 이제 식당을 시작한 거죠.
야. 네네네. 아, 한정식은 반찬이 너무 많아가지고 제가 위가 그렇게 크지 않아가지고 많이 못 먹는데 하여튼 조금 조금씩 한번 잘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저희는 이제 집에서 다 하는 음식이니까 건강에 이제 좋고.
네네네. 네. 사모님이 인상이 아주 화끈하십니다.
<laughs> 아니, 들어가십시오.
네네네.
들어가십시오.
자, 이거 감사해요. 바지를 그 벨트를 풀르고 먹어야지 이거 <laughs> 어떻게 해. 도대체 어떤 음식이 나올지는 궁금하네요. 맛은 당연히 있겠고 음식이 어떤 게 나오는지 그게 궁금한 거죠. 묵으면 묵을수록 깊은 맛을 내는 된장. 사장님의 밥상엔 시간과 정성이 담겨 있습니다.
겨울에 이월 달이 되면 이제 장을 담급니다. 이걸로 우거지국을 끓이죠. 우리나라 된장으로.
재료 하나 허투루 쓰는 법이 없답니다.
된장찌개, 우거지국 이런 건 다 우리 집 된장으로 하고 있습니다. 예, 이런 기초적인 밑바탕이 좋아야지 음식이 맛있죠. 건강에도 좋고. 저희 집은 한상 차림이기 때문에 여러 가지 반찬을 다 손으로 합니다. 나물부터 시작해서 음식 전체가 다 손으로 집에서 하는 거예요.
빈 상에 채워지는 그릇 하나하나에 사장님의 노력이 담겨 있었는데요. 칠십여 년의 세월이 버무려진 한 상. 끝없이 내어지는 음식 행렬에 저는 <laughs> 아, 그저 행복하네요. 아니, 이거 앉아서 받기가 그런데. 앉아서 받기가 그래. 아, 네. 아이고, 감사합니다. 네네네, 이렇게 촬영하게. 아이고야. 소화제 있으시죠?
있어요.
소화제. 소화제 먹어가면서.
천천히 드십시오.
네.
자, 이 뭐부터 시작해야 될까요? 네.
엉겅퀴라고, 서울 분들은 엉, 엉겅퀴라고 그러더라고요.
엉겅퀴는 들어봐요. 그러면
이게 우리 집 된장으로 끓인 엉겅퀴입니다.
일단 국물을.
국물을 우리 집 된장입니다.
어.
이걸 드시고, 요즘 두릅이 제철이어서 여기 초장에 찍으시면 됩니다.
네. 네. 두릅.
예.
두릅을 좀 먹고. 음.
저 두릅 옆에 있는 게 산더덕이에요. 더덕.
이거?
빨갛게. 예.
아, 네네.
연탄불에 이렇게 두 번 살짝 구운 겁니다.
음, 오.
부드럽죠. 두, 이게 산두릅이라, 더덕이라 이게, 이게 맛이 좀 다를 겁니다. 향이.
음.
이것은 연탄불에 세 번을 구웠습니다.
이거는. <laughs>
연탄불에 구우면 떨어진 육즙이 훈증 연기를 만드는데 이것이 고기의 풍미를 더해준답니다.
불맛! 불맛이. 돼지불고기는 세 번을 굽는데 초벌구이, 두 번째 구이, 세 번째 손님상에 나갈 때. 그러니까 이 불맛이 이 고기에 많이 배이죠. 세 번을 굽기 때문에. 그리고 이 고기의 그 기름이 이 연탄불에 다 척수해서 빠집니다. 이렇게 해서 일어나 놓습니다.
아, 네. 된, 계란.
삼합으로.
아.
이렇게 해서 드십시오. 이렇게.
열무를 싸먹는 건 처음이에요.
예.
열무와 싸먹는 삼합의 맛
드십시오.
응.
음.
궁금하시죠?
아이, 진짜.
진짜 맛있죠.
맛있다.
이게 다 손으로 정성스럽게 했기 때문에 음식이 맛있는 겁니다.
어우, 눈물 날라고 그래.
음. 아. 그리고
눈물이 나. 아우, 진짜 슬퍼. 너무 맛있었어.
이것은, 이것은 홍어하고, 홍어 드실죠?
음.
이게 삼합으로 제가 해드릴게요.
이것도.
이것은 이렇게 해서, 이게 삼 년 묵은 김치인데, 우리 집 삼 년 다 이게 오래된 이게 묵은 김치에다가 홍어를 싸시면은 기가 막힙니다, 진짜.
어. 음. 음.
이것을
음. 음.
어때요?
미치겠어요, 진짜.
김치 정말 좋죠. 우리 집에 정말로 중요한 건 이 진석화입니다, 이거.
석화하면 굴 아니에요?
이 굴이 사월 말일 되면 한 일주일에서 열흘 사이에 잠깐 알이, 알이 배요.
어.
이게 삼 년간 끓여붓고 끓여붓고 발효를 시킨 거예요. 표고를 이렇게 얹어서 덮밥같이 이렇게 드시는 겁니다.
어.
이렇게.
우리 엄마도 이렇게 안 해줬네. <laughs> 처음.
나도 아들한테 이렇게 안 해줘.
<laughs>
선생님께 이렇게 해드려.
음.
그리고 오묘한 맛이죠.
아, 이거 희한하네. 음, 나 잠깐만 이거 그냥 뭐 한번 먹어볼게요. 이거.
그냥 먹으면 짠데
아, 밥이 있어서.
정말 이건 이 우리 집에서 이거 손이 너무 많이 가니까 일, 일반 식당에서는 안 합니다.
어, 이건 처음 먹어보는 맛인데. 여기서 <laughs> 제일 쇼킹한 건 뭐냐면 이건 것 같아.
음, 음. 예. 손으로 한 음식이라 더 맛있을 겁니다.
네.
이게 정성의 음식도 음. 재료가 좋아야 되고.
음.
평소 많이 먹지 않는데 이상하게 계속 먹게 되더라고요.
어. 어우. 어우. 고등어는 노르웨이제가 유명한데 국산이가?
여수 겁니다.
<laughs>
우리 거 안 좋아합니다.
다음 주에 생일이거든요.
어, 진짜요?
근데 보나마나 집에서 <laughs> 참 맛은 있지만서도 뭐 사랑이 담겨 있지만 음.
음. 아, 미리,
사랑이 담겼지만 그래도 사랑만 좀 담겨 있는 경우가 좀 있어. <laughs> 맛있네.
미리 생일상을 받으셨다 생각하고.
그러네요.
생일에 보통 민어 같은 거 올라오지 않아요? 미, 민어도 올라오고.
생일이에요?
이게 다 생일상이네.
서울 여자를 만나가지고 전라도 여자를 만나. <laughs>
어려워, 서울 분들은. 음.
순천이 고향이세요?
네, 순천이요.
어.
저 여기 가까운 학교 나오고, 이렇게 순천, 완전 순천 사람입니다.
음.
음.
아, 순천에 미인이 많다고 그랬는데 오늘 처음 만났네, 미인을.
맛있는 반찬 주니까, 음식 주니까.
아니, 보통 미인이 아니야, 진짜.
이뻐 보이는 거예요. 이뻐 보이는 거예요, 이뻐 보여.
보통 미인이 아니시고. 근데 지금 사장님이 여기 지금 운영하신 지는 얼마나 되신 거예요?
십 년 가까이 됩니다.
아, 그 전에는 그러면
아는 언니가 엄마가 하시다가 이 한정식을, 예, 저 이제, 이제 언니가 또 연세가 있으셔서 저가 이제 물려받았어요.
네. 아는 언니, 아, 엄마, 엄마가 하시다가 아, 아, 아유, 근데 이거 언니가 이 한정식 집을 운영하시는 걸 계속 보셨을 거 아니에요?
보기도 했고 어릴 때 많이 놀러도 왔고.
아, 근데 그게 힘들다는 생각을 안 드셨어요?
알죠, 알죠.
안 돼도 어떻게 해요?
이게 제가 좋아하니까 하는 거예요, 이거.
음식을 좋아하세요?
음식 하는 걸 좋아하고 음식 만드는 걸 좋아하니까 아무나 못해요, 이거.
아,
어린 시절 놀이터였던 곳이 일터가 되고 칠십여 년간 그 맛을 이어온 사장님.
힘들죠, 이제 이게. 이 한, 저, 전통 한정식이 정말 사라지고 있어요. 못해요. 이제 다 퓨전으로 바뀌고. 나 해보니까는 그럴 수밖에 없는 게 이게 너무 힘이 들어요. 힘이 들어. 그러니까 이제 자기가 좋아서 해야 되는 거지 이게 오래 갈 수가 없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자기가 느끼고 손님들이 저희 음식을 알아줄 때 너무 정성스럽게 만들어줘서 감사하다고 오래오래 이걸 한정식 이어갔으면 좋겠다고 이야기해 주실 때 그때 보람을 느끼죠.
사장님은 한정식이 잊히는 추억의 맛이 아닌 지켜야 하는 고유의 맛이라는 걸 알리고 싶답니다.
너무 힘드시겠지만 이게 어떤 그 순천의 유산이고 어떻게 보면 전라남도의 유산이니까 그런 건데.
감사합니다. 어머, 알아주시니까 너무 감사하네, 진짜.
<laughs> 한 달에 한 두 번 정도만 이렇게 먹으면 백 세까지는 아무 문제 없을 것 같아요. 한 달에 두 번만.
어.
제가 그래서 아까 부동산 얼마인지 알아봤다니까요. 여기 얼, 어떻게 되나?
순서 집 살라고?
뭐 이제 어떻게 될지 몰라. <laughs>